없어가지고. 아, 얘 평. 왔다. 와, 얘 딜 뭐냐 진짜. 자, W는 함부로 빼면 안 되거든요. 한 대, 두 대. 일로 와, 이 자식아. 쟤도 6렙 찍을 것 같아서 일부러. 어허. 잘 가시고요. 어? 왜 이래, 왜 이래. 정신 차려, 임마. 이블린이 이제 6렙이지. 그럼 제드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둘이 박치기 시키고 일단 안으로 들어가서 W 들어간 다음에 점멸로 나오고. 아, 까비. 아, 여기로 나갈걸. 아, 세트 뭐 얘가. 아, 잠깐만. 잠깐만, 니 궁 없지? 일로 와, 이 자식아. 아이고, 씨. 아, 열로 쓰면 안 되는데? 그냥 미드만 끌다가 끝나버리네. 어우. 와! 일로 와, 이 자식아. 그냥 싸울 때도 뭔가 누가 있는 눈치처럼 어슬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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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슬렁. 뭐야 이거? 뭐 저거? 응? 궁 거리만 주면 된다. 안돼! 어우, 다행이다. 어?
아이씨. 근데 잠깐만요. 하여튼 50만 정도 되는 보고 저 끝까지 올라나? 하여튼 그때 그때 가서 생각하지 뭐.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 뭐 10만도 안 되는데 호들갑 떨고 있네 난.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래, 닌 그기 밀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 Q가 안 떠져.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빡세다. 싸우자 그냥. 세트가 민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저거 아, 이기네.
나무
어, 끝났죠? 어휴. 아이고, 잘했다 잘했다. 한중 한중. 일로 오세요 노틸러스 씨. 대포 먹으려고 가면서 하지 말자 하지 말자 하지 말자. 미니언 너무 많은데? 오, 그래 내가 하자 했다 이가. 그래서 그렇지, 렉사이 잘하네. 어, 앨리스다. 오씨, 점화 걸렸나? 진짜 안 차네. 뭐야? 앞에 굴면 뭐 하는 거지? 일단 맞춰보고.
파괴되었습니다.
일로 온나. 오우. 야, 이거 사일러스 딜 왜 이래? 간줄. 야, 안 보인다. 와, 뭐야 이거? 오우. 뭐 이게 저는 어차피.
아, 일단 짜오 날카롭거든.
오.
5억은 너무 적소. 2억으로 가지.
어?
그 밀어주고.
왜 난리지? 따라가셈.
맞지?
아, 까비. 저 300원 돈 많이 주는데.
이다 맞죠? 이거 아니야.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
제발 다 잡아줘.
동키디 요리찡. 일단 바로
아이, 아, 노틸킬.
도리야 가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짜오 왜 저기가 있어? 아, 제발.
텔 탈까?
아, 제발.
아니다. 그냥 bottom 밀게.
아, 나이스. 제라스 나이스, 나이스.
나 간다. 끝까지 가.
나이스가 아닌데?
우사인 볼트가 왜 안 죽는지 알아?
루시안 못 잡았지?
끝까지 갔기 때문이에요. 오케이.
어? 아, 빅토르 장판 못 봤다.
갑니다, 갑니다. 지금 루시안 물다가 에코 너무 세지?
와드 없나? 아, 진짜.
Oh shit.
와. 그냥 얘나 때릴래?
임마 임마.
야, 좋다. 니 캐리 되지?
어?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이거 잘하면 따인다. 오, 오른 간디. 안 좋다, 그거. 시윤아, 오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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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
오케이.
뭐하노, 이거? 야, 얘 잡을래?
어, 갈까? 싸울까?
노플이다. 야, 오른 얘 뭐하냐? 개웃기네. <laughs> 나이스. 저건 안되겠지?
아,
6년 더 아프냐?
나 죽음의 라인 on이다, 이제.
오. 어, 아닌데.
생가보지. 레이스.
오. 쌀 잘한다. 얘 근데 왜 8연패야? 개 잘하는데?
오케이. 아, 탑사일
뭐야, 얘는.
괜찮냐? 오우, 씨. 나 노텔. 랜드.
하여튼 이번에 그 합의가 좀 잘 돼야 될 텐데. 앞에 먼저, 앞에 먼저.
레이스. 어우.
어우.
야, 그 오른 쟤는 왜 저래? 베인한테, 내가 지금 베인한테 줬다, 이거.
얘 패시브 없다. 일로 와.
뒤에 싸움 가지고.
아, 이거 끝났다.
아.
수고했다. 그래, 수고했다.